네, 안녕하세요. 세븐틴입니다. 음, 오늘은 어, 휴대폰용 어, 모바일 어, 크레이지스톤 딥러닝 버전이죠. 그래서 최강바둑 예, 오 단, 가장 높은 단수가 지금 오 단입니다. 이게 유료 버전은 오 단까지고 그다음에 무료 버전은 이제 이 단까지 있는데, 예, 오 단에 칠 점으로 한번 접바둑을 일곱 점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대국 개시. 자, 이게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젠세븐 구 단한테 도전을 했었는데요. 지금 오늘 하는 것은 예, 크레이지스톤 오 단입니다. 자, 같은 일곱 점이고요. 거의 초반에는 비슷하게 둘 것 같아요. 다 이제 접바둑을 접는 스타일이 어, 우리가 제로 계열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는, 지금은 이제 카타고가 접바둑은 제일 잘 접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아마 그 이전에는 거의 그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음, 같이 늘고 그러면 이제 아마 그, 어, 어, 좀 다르네요. 여기 어깨 짚는 게 아니라 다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여기서는 제가 어떻게 둬야 될까? 음, 한 점을 어깨 짚어서 이렇게 그 한번 이 구자로 한번 나와 볼게요. 어, 이거는 저도 이런 이렇게 아, 둬본 적이 없어서. 자, 어, 요거 조금 애매한데요. 자, 어쨌든 간에 한번 쭉 둬보는 거죠 뭐. 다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. 자, 요렇게 나올 때, 아, 이제 여기를 백이 들어오는 거가 좀 우려가 되기도 하고, 그래서 요쪽을 막아도 되느나. 자, 요 두 점을 한번 공격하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. 공격을 하려면 여기를 이렇게 꼬부려서 막아주는 게 나을지, 아니면 요렇게 씌워가는 게 나을지. 아, 꼬부려서 막아보겠습니다. 지금 우변에 지금 그쵸. 아, 이 자리 내가 들어올 것 같더래니. <laughs> 네. 자, 이럴 때는 한번 귀 쪽으로 조금 더 공간을 좀 확보를 하고요. 얘가 또 이쪽까지 들어와 버리면 여기서 눌려 가지고 우상귀가 사실 되게 힘들어져요. 자, 이렇게 왔을 때 여기를 좀 이렇게 좀 벌려주고, 아, 제게 모양이 좋진 않습니다. 이렇게 일렬로 툭툭툭 쓰는 거가 좋은 모양은 사실 아니거든요. 자, 이제 이렇게 왔고, 어, 저는 음, 얘를 뭐 잡거나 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. 지금 왜냐면 오 단이고 분명히 이제 수읽기가 저보다 당연히 셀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이쪽으로 일단 이렇게 한 칸으로 받을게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상변의 두 점에서 그 두 칸을 벌린 거기도 하지만 어, 좌상귀를 뭐라 그럴까, 어, 두 칸으로 걸친 거랑 같은, 예, 의미거든요. 지금 이렇게 급히 들어, 급, 깊게 들어왔다라는 것은, 자, 그렇죠. 아, 제가 여기를 이렇게 막아야 되는지, 이렇게 하나 뻗어두는 게 나을지, 이렇게 하면 끊기는 맛이 있어가지고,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, 그럼 이쪽으로 쉬었을 때 그때 내려가고, 요 집 차이가 어, 한 네 집, 다섯 집 이 정도 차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 이렇게 어, 좀 튼튼하게 두겠습니다. 튼튼하게. 음. 자, 아, 여기 뛰어나왔다. 그럼 저도 여기는 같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사실 우상귀랑 상변 쪽에 있는 내 돌들하고 좀 어느 정도 그 좀 붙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, 음, 자, 이럴 때, 아, 이럴 때 가운데를 한번 가야 되나? 여기는 어떻게, 어떨까요? 자, 아니면 이쪽으로 한번 연결시키는 거. 근데 얘네들을 계속 좀 곤마로 몰려면, 물론 이게 지금 대마긴 하지만 어, 어떤 집을 만들 수 있는 뭐 어떤 여지를 안 주려면 뭔가 계속 좀 이렇게 귀찮게 괴롭혀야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음, 아, 요쪽을 어딘가를 막 붙여올 것 같거든요. 지금 그래서 여기나 여기를 하나 붙여서 막아둘게요.
최대한 상수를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좀 약간 좀 방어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하나 더 밀어넣고 자세를 좀 제 이제 영역에, 우하귀 영역에 좀 자세를 조금 좋게 잡고 싶은데, 아, 이렇게 되면, 자, 이제 요때는 음, 한번 이쪽으로 이렇게 막아 볼게요. 얘가 이렇게 우변 쪽으로 한 칸 밀고 들어오더라도 어, 자, 좀 이상한 모양이긴 한데 요때는 제가 이쪽을 한번 놔보겠습니다. 낮게 놓을까? 높게, 낮게, 높게. 왜냐면 중앙에 제도하고도 너무 또 멀리 떨어지면, 한 칸이라도 멀리 떨어지면 좀 그러니까요. 왠지 막 삼삼에 들어올 것 같은 불안한, 아, 그쵸. 여기를 또 끊는다. 그러면 음, 얘를 어, 어떻게 해줘야 되나? 자, 입구자로 변 쪽에랑 귀에 어쨌든 제돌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약간 줄을 세워주는 게 좋진 않은데, 그렇죠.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이제 문제였는데, 아, 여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자, 여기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고요. 여기서 또 이제 이게 살아야 되는, 음, 살아야 되는 숙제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지금 하변에 얘는 지금 생존을 또 걸고 싸워야 되는 그런 숙제가 생겼고요. 이걸 어떻게 하면 안형을 좀 잘 만들 수 있을까? 그게 보면은 어떤, 어, 궁도를 넓혀야 되는 부분, 그 다음에 안에서 그 살 수 있는 모양, 그것도 역시 궁도긴 하죠. 그런 걸 만드는 게 중요한데, 음, 그리고 이제 급소를 치중당하지 않고, 자, 이런 식으로 놔야 되나? 자, 일로 일단 밀어 올려 보고요.
자, 야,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제가 오히려 이쪽으로 쪼그라지는 상황인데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겠는데요. 이것도 또 생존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뭐 재수가 좋아서 어 하단 하변에 있는 우리 친구들하고 연결이 되면 좋은데 지금 이렇게 들어온 건 또 여기가 끊길 위험이 있어서 여기도 한번 이렇게 띄워 놓겠습니다. 음. 그 제가 이제 상수를 상대할 때 이게 가장 이제 어려운 부분이 이렇게 선수, 아 여기도 지금 사실 이렇게 넘어가고 싶었는데 에, 자 일단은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그리고 여기도 사실 그 하변도 이렇게 되면 뛰어들어오면 이게 제 궁도가 좁아져서 불안불안해지거든요. 아 이거 자 얘는 이렇게 막아보겠습니다. 자, 야, 씨. 이래 되면 이거 저도 <laughs> 여기저기가 다 지금 생존이 걸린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네요. 야, 이거 젠 상대할 때랑 또 많이 틀립니다. 여기도 이제 내 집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면 뺏기죠. 귀를 삼삼을 했을 때 이쪽으로 뻗기가 되게 부담이 돼요. 자, 여기도 안 막아 놓으면 또 비마 달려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지금 음... 자, 여기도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. 하, 야, 점점점 점점 나의 집이 <laughs> 쪼그라드는 이 아, 뼈아픈 상황이죠. 그러고 보니 진짜 집이 없네.
와, 이걸 잘못 막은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 늘어서 받았어야 되는데 괜히 젖혔어요. 지금 또 단수 쳐서 나오고 그러면은 그쵸. 이렇게 하면 제가 또 한 점이 오히려 잡히고 더 당하는 거죠. 이게 뭡니까? 이게, 이게 뭔가요? 망했습니다 벌써. 자, 여긴 끊어서 한번 싸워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손 따라 안 둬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손을 뺄 수가 없어요. 이, 이 선수를 너무 잘 쓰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뺄 수가 없어요. 잠깐만, 이렇게 하면 이것도 두 점도 죽고 다 죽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. 와, 이렇게 되면 어, 이걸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이쪽으로 연결이 가능한가 모르겠네. 우선 위에 다섯 개를 돌봐야 될 것 같고요. 두 점은, 저 두 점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이렇게 그래, 한번 너무 잘해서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일로 맞고 헉? 그런가? 이게 이래 되네요. 야, 이러면 골치 아픈데? 또 끊어지는데 저기가? 아, 이거는 완전 망했습니다.
참, 이렇게 망하다니. 자, 집 계산 한번 해볼까요? 백이 열세 집 벌써 유리하다라는 건 벌써 이미 따라잡혔고요. 아, 요거는 네, 메뉴에서 투석을 하겠습니다. 눈물의 불계패. 이게 일단 기보를 보존해서 나중에 그 뭐죠? 복기를 위해서. 그래서 이게, 아이고, 신규 대국 잘못 눌렀다. 메뉴에서 이거 기보를 이메일로 송신을 해서, 보통은 제가 이렇게 해서 그 제 메일로 이렇게 보냅니다. 그렇게 해서 제가 이메일로 받아서 그 기보를 또 리지나 이렇게 해서 카톡으로 복기를 하거든요. 어쨌든 오늘 대국은 아, 망했습니다. 아, 이거 기보를 또 망했다고 해서 실망할 건 아니고, 이 기보를 또 복기를 하면서 내가 실수하는 부분들을 발견해서 또 음, 뭐라 그럴까, 개선하고 그런 게 또 더 중요하죠. 예, 아무튼 좀 아쉽게 됐지만 아무튼 <laughs> 예, 좋은 공부가 된다라는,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공부였다고 생각을 하고, 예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